예수님 천하 효자입니다. 여러분, 자기도 피땀 흘려서 다 죽어서 운명 직전인데 제자 요한 보고, 요한아, 우리 어머니가 너희 어머니다. 우리 어머니를 너에게 맡긴다. 자기 죽을 지금 운명 직전에서 다 식은땀을 피땀 다 흘리고 선지피 다 흘려가지고 죽기 직전에 땀만 팍 흘리고 자기 고통도 거의 정신을 잃을 정도인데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어머니를 부탁한 이 효자는 천하의 효자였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성경 역사상 불효자식을 선사로 쓰신 기사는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, 없어요. 참 모세 때부터 지금까지 쭉 나면서 효자, 효녀들만 쓰셨다 이 말이에요. 절대로 이 하나님이 자기 사람, 자기 아들을 쓰는 그릇들은 일단 가정에서 시험 테스트예요. 일단 가정에서 테스트해가지고 가정에서 벌써 물론 부모가 잘못 가르쳐가지고 세상 환경이 교육이 잘못돼서 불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건 다 하나님 아셔서 하겠지만 자간 어떤 세대에 불구하고 막론하고 이유 없이 부모님이 참 효도 그 신격 굴르신 부처를 따라다니는 그, 그 아들같이 우리도 마음을 고쳐 먼저 하나님 사업하려고 뛰어나가지 말고 먼저 집에 가서 부모 보이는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께 부름받으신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주의 종이 앞서 될 일이에요. 예. 주의 종 되기 앞서 먼저 보이는 하나님 먼저 순종하고 잘 공경한 다음에 그때 부름받아야 진짜 주의 종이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성경 역사 동서양 예수를 몰라도 괜찮아요. 정말 부모를 생명을 다 바쳐 사랑하는 사람은 데려가는 것입니다. 그러니 예수를 아는 우리들은 하물며 부모님에게 훨씬 더 잘 공경해야 할 거 아닙니까? 근데 성경 역사상 육천 년 동안 참 뭐 효자들 위해는 불효자식 쓰신 적이 없는데 딱 한 사람 불효자식 쓴 기사가 있다 이 말입니다. 그건 누구냐? 박명호라 이 말, 박명호. 네. 여러분, 저는 성경의 그 대선자들을 대열에 낄 수 없는 자지만, 감히 낄 수도 없는 자지만, 그러나 하나님 마지막 구원사에 불러서 한쪽 구탱에 쓰시니 틀림없이 하나님 종은 하나님 종이에요. 하나님 아들입니까? 네. 하나님 신부로는 틀림없어요.
그래서 그것이 난 이해가 안, 안 가는 거예요. 왜 하나님께서 효자만 쓰신 아버지께서 왜 불자식을 하나를 쓰시는가? 그것은 구원의 표준을 낮추기 위해서, 이런 불자식도 하늘에 가니 너희도 마음을 고쳐먹으면 다 들어갈 수 있다는 표준을 낮추기 위해서 쓰시는 것 같아요. 전 어릴 때 자라면서 예수도 모르는 완전 무신론 불신자 그냥 어머님이고 아버님이고 집안 대대로 예수가 누군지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집안에서 자라났어요. 칠남매 중에 여섯째입니다. 우리 칠남매가 자라면서 부모님 말씀 거역하는 것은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우리 형님들도 늙어가면서도 아버님 살아계실 때는 자기들이 돈 벌어가지고 집을 살지라도 꼭 아버님한테 가서 허락을 맡아야 돼요. 아버님, 제가 이렇게 돈을 버는데 시내 어떤 집에 나와서 살까요 말까요? 그거 사라. 그럼 사시고, 사지 말라면 안 사세요. 요새 대개 아들들이 구식 양반이라 가지고 부모님을 도외시해놓고 저희끼리 마음대로 내가 번 돈 내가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까? 우리 형님들 꼭 허락을 맡았어요. 그게 효자인데 우리 큰형님은 군대 가는 날, 옛날에 군대 가면 죽었어요. 죽으러 가는 거예요, 그건. 육이오 사변 때. 군대 가는 식전까지 그, 어, 변소, 큰 그 독, 가득 찬 변소를 다 아버님 이 변소 파는데 고생한다고 이것까지 퍼준다고 해가지고 군대 가는 오늘 끌려갈 사람이 그날까지 다 변소, 동네 사람 다 놀랐어요. 저런 효자가 없냐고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렇게 효자들이었는데 부모님들에게 배운 것은, 부모님께 배운 것은 정직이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검소. 그리고 절대로 남에게 누를 끼치지 않고 혼자 살 수 있는, 그게 우리 칠남매들이 자라나면서 강원도 사람들이 충청도 피난 와가지고 육이오 사변 때 옥수수니 뭐 각종 큰 밭다 그렇게 재배를 해가지고 해도 우리 칠남매가 곁에 살면서 남이 과일이나 옥수수 같은 한 꼬타리를 건드리지 않으니까 세상에 이런 아이들이 어딨냐 그냥 한 방 옥수수를 따다 주면서 우리 어머니한테 세상에 댁 같은 착한 아이들이 어딨냐고 그렇게 해서 그것도 얻어먹은 적이 있었어요. 그것은 부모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얼마나 엄격한 정직하게 배우는지, 하나님 경외하는 집안에서 남이 지푸라기 하나를 끌어들이면 그건 큰일 난 줄 알고 절대로 어떻게 집안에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남의 것은 건드리지 못하게 그렇게 정직을 배우고, 또 부모님 말씀 절대로 순종하는 것을 배우는데, 국민학교 들어가기 전에 조그마한 한, 한 대살 됐나 모르겠어요. 대여섯 살 됐나. 그때 뭐 부모님하고 형들하고 누나들은 다 그 농가, 시골 농가에서 논으로 밭으로 일하러 나가고 나 혼자 남겨놓고 너는 마당에 새를 봐라고 말이야. 변만, 변, 벼 멍석을 착 늘어놓고 또 뭘 늘어놓고 이제 너는 이걸 지키면 집을 잘 보라고 말이야. 그럼 집 지키는 거예요. 또 어떤 때는 어, 다른 볼일을 봄 같은 때는 또 그 또 다른 볼일 집 지키고 이제 집이 누가 오는가 또. 근데 그때 오이철인데 아 집을 지키라고 하는데 어머님 밭으로 일하러 가시기 전에 제가 그랬어요. 어머니 오늘 오이 좀 하나 따먹을게요. 집 볼 때. 그러니까 안 돼. 저 저녁 때 아버지 반찬 해야 돼. 그때는 우리 집에 과일나무도 없고 딱 오이밖에 먹을 것이 없어요. 아무것도 과일나무가 없는 집이니까. 자, 그러시고 가셨는데 혼자 저 어린 애기가 집을 지키려니까 생각, 너무 심심해요. 지금은 아이들이 장난감이 많아서 장난감을 놀지 옛날 장난감 하나도 없고 과일도 없고 그러니까 혼자 콧노래 부르고 자마리 잡고 이러다가 그 뭐 혼자 쓰러져 잠도 자고 근데 생각나는 게 오이밖에 생각 안 나는 거예요. 머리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 그럼 오이밭에 가면 따먹어도 되지만 어머님이 한 번 아침에 일어나가시면서 안 돼. 저녁 때 아버지, 아버지 반찬 해드려야 돼. 이 소리 하고 허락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못 따먹는 거예요. 근데 나도 모르게 어떻게 오이밭에 와 서 있단 말입니다. 언제 왔는지. 이래 내려다보면 오이가 꼬부라진 일, 끼들한 일, 오이 뭐 잔뜩 달려있어요. 여기저기 달려있다 이 말입니다. 그걸 보면 이제 실물을 보니까 응? 참 견물생심이라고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긴다고 말이에요. 아니 더 먹고 싶으면 식욕이 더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하, 거기서 뭐 몇 개를 따먹었더니 아무도 안 보는 거예요. 저 먼 밭으로 다 일어나 나가셨고 나 혼자 하면서 몇 개를 따먹고 꼭지만 그냥 딴 데 버리면 되는데 어머니 한 번 안 돼. 그, 그 말씀을 어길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이제 쪼그려 앉아서 더 가까이 쳐다보는 거예요. 더 침이 나는 거예요. 그러면 참 따먹을 수 없어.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으로 이제 엄지손톱으로 꾹 찍어요. 꾹 찍으면 손톱자기가 묻어나오는 거예요, 이제. 음, 그러면 얼마나 오이, 오이 냄새가 향긋하니 얼마나 군침이 나가는지. 그러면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고. 그러면 오이가 곰보가 됐다 이 말이에요. 곰보가. 아, 저녁 때 밭에서 돌아오신 어머님이 이제 저녁 반찬을 하고 오이밭에 가서 오이를 따다 보니까 뭐 손톱 길이 보니까 딱 났죠 뭐. 누구 손톱인지 알고. 이게 막 광기야 광기야 불러요. 오이밭에서. 예 하고 달려가면 이제 아나 이거 오이 하나 먹어라. 네가 얼마나 먹고 싶어 이렇게 했냐 말이야. 그 먹고 싶은데도 참은 흔적이 나왔다 이 말입니다. 나는 혼날 줄 알고 갔더니 아 이거 따먹는데 얼마나 먹고 싶어 이거 먹겠 그렇게 했냐고. 내 일생 동안 오이 맛이 그렇게 좋은 적은 없었습니다. 요즘도 오이를 이만큼 사다 줘도 하나 맛도 없어요. 그때 그 오이 또 한 번 먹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는 자라면서 부모님 말씀 불순종하면 아주 죽는 큰일 난 줄 알았어요. 요새 예수 믿는 집안의 애들은요, 이거 참 내가 보기에 참 민망스러워요. 무저 아무거나 부모 그냥 막 갖다 훔쳐다. 예. 여러분, 동전 하나라도 부모님과 몰래 갖다 하는 것은 그건 도적이라 도적이라. 분명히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고 해야 돼요. 또 맛있는 거 있으면 허락을 받고 여쭤보고 먹어야 합니다. 아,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서 그렇게 자라는데 예수 믿는 가정 아이들이 이건 도대체 공과사를 구분할 줄도 모르고 그냥 부모 거라고 막 훔쳐다 다 도적이 되는 도적이에요. 그리고 저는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보리밥 보리죽을 많이 먹고 자랐어요. 왜 보리밥 보리죽을 그렇게 많이 먹었냐? 보리밥이 없으니까 죽을 끓여 먹어요. 보리를 갈아가지고. 보리밥도 넉넉하게 먹을 수 없으니까 말이에요. 그럼 가난해서 그랬냐? 가난한 게 아니라 동네 제일 가는 부자였어요. 그럼 왜 그랬나? 우리 아버님 적수성가였어요. 맨주먹으로 부자 된 분이십니다. 할아버지 외아들 하나, 아버님 독자인데 난리 난다고 땅을 안 샀어요. 돈을 몽땅 끓이고 계셨다가 불나가지고 다 태워버렸어요. 그래서 외아들 하나 있는데 유업을 주지 못하고 돌아가셔가지고 난리 나면 그걸 들고 간다고 하신 것이 불나가지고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외아들이 유업을 못 주고서 돌아가셨는데 맨주먹으로 그렇게 강인한 성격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동네 제일 가는 부자인데 동네 제일 가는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논을 사는 재미로 쌀농사 지은 거 다 팔아가지고 논 사고 보리밥을 먹는 거예요. 보리밥을. 이게 부자는 재미로 그렇게 논 사는 재미로. 그러니까 그래도 그때는 어째 그렇게 보리죽도 맛있는지. 아 근데 이 학교 다니려면 도시락을 싸줄 때 학교 가서 학생들하고 먹으면 좀 낮게 먹이려고 집에 식구는 시커먼 꽁보리밥을 먹는데 학교 가는 아들의 도시락은 쌀을 절반쯤 섞어서 그것 보고 반새끼라고 하죠. 반새끼. 그래가지고 도시락 싸준단 말입니다. 학교 가서 이걸 끓여놓고 먹으려면 먹으면 안 넘어가는 거예요. 왜? 오늘 아침에 우리 아버님은 꽁보리를 잡섰는데 내가 어떻게 쌀 있는 걸 먹을 수 있을까? 참 마음이 아프고 안 넘어가요. 그럼 조금 한 구덩이 먹다가 도로 덮어갖고 집으로 갖고 와요. 그럼 집에 와서 아버지 오늘 먹기 싫어서 안 먹었어요. 먹기 싫으면 왜 안, 왜 먹기 싫습니까? 그거 하나 더 먹고 그거 다 먹고 더 먹고 싶을 때인데 말이에요. 그럼 아버님이 이거 아버님 잡수라고 안, 아, 먹기 싫어서 안 먹었다고. 아버님이 저를 잡수요. 잡순 그 모습이 얼마나 내게 만족하고 기뻤는지. 아버님이 또 그 너머 동네로 마실 놀러 가시면 겨울철 눈이 막 쌓이죠. 그럼 아버지 흰 고무신 위로 눈이 돌아갈까 봐 아주 식전 아침에, 그땐 새벽기도 안 할 때인데도 불구하고 새벽에 나가지고 아버님 신전는다고 맨발 전 발 실었다가 막 아주 산꼭대기까지 산 중턱까지 올라가면 그때 아버님 넘어오시는 거예요. 우리 아버님 표현이 없어요. 그럼 얼굴이 매우 기쁜 표정으로 뭐 칭찬이란 건 거의 없습니다. 아버님. 내가 우리 아버님이 얼마나 우리들이 엄하게 자랐는지 우리 아버님 손목 한 번 잡아본 역사 없어요. 그렇게 엄하게 키웠는데 그래서 어머니, 아버님이 상당히 좋은 얼굴로 해가지고 상당히 저를 사랑하셨어요. 그렇게 어릴 때부터 그렇게 자랐는데 나중에 중학교 다닐 때 몸에 병이 들어가지고 그게 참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게 아버지 섭리였어요. 백약이 보여있어요. 백약이. 그 나중에는 흰죽이 들어가도 그냥 무사통가 쫙 나가버리는 거예요. 이게 죽게 된 거예요, 이제. 그래가지고 밤 꼬박꼬박 새면서 잠 한숨 못 자고 그 뭐 먹으면 그냥 나가고 나가고 하는데 그 뭐 한약이 하나 별걸 다 쓰고 참 아버님 미신을 절대 종교를 안 갖고 있어도 미신을 절대 용납지 않는 분인데 심지어 미신까지 가서 응? 무당 말까지 듣고 그 충청도 오수산 꼭대기까지 큰 비바람치에 올라가셔서 큰일 날 뻔까지 하시면서 이 참 사랑하는 아들 하나 살리기 위해서 그런 짓까지 하는 걸 봤어요. 그래서 아무리 엄해도 부모님 역시 부모님이라는 것을 알았어요. 그래서 이제 백약이 보이고 이제 흰죽 먹어도 그냥 그냥 변으로 쑥 나가버리니까 식구끼리 이제 상의한 거예요. 저 광규가 죽기는 죽는데 언제 죽을 것인가 말이에요. 죽는 날짜만 이제 식구끼리 계산해 본 거예요. 그 찰나에 미국 가신 우리 예수 한 분이, 외삼촌 한 분이 예수 믿는 분이 계셨는데 어차피 죽을 자식. 우리 집은 예수 예자도 못 부릅니다. 자기 우리 아버님 처남, 우리 어머님 바로 밑에 동생이 그 교회 장로인데 그 장로라도 어, 절대로 우리 집 와서는 예수 예자도 못 냅니다. 그런데 이 아들이 죽게 생겨서 어차피 죽을 자식이니까 너 너희 외삼촌 나가는 교회나 나가라 말이야. 집에서 예? 짜증 부리지 말고 가서 교회 나가라 말이야. 그 교회 나가니까 왜 이렇게 목사님 설교가 골치가 아픈지 그때 이런 영생의 말씀 나, 내려왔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도무지 이해가 안 가고 취미가 없어 교회 못 다녔어요. 그럼 교회 며칠 가다 그만두고 집에 앉았으면 너 왜 교회 안 나가냐? 에이, 취미가 없어 교회 못 다니겠어요. 아, 그래 나가라 말이야. 그러다가 그 오늘의 신앙이라는 그 성경 통신학교를 했어요. 거기서 말씀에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 절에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걸 창조했나 보라. 그건 하나님 창조했다. 이 말씀 탁 보서 그때 마음이 팍 들어왔어요. 저는 원래 말씀에 끌려가게 됐어요. 아, 그 말씀을 그냥 계속 하는데 나중에 완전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, 아니 예수님과 완전 하나가 된 거예요. 이제 처음 교회 나간 사람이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기적같이 금방 몸이 기적같이 나서버린 거예요. 딱 몸이 나서니까 아버님이 야 이제 교회 그만 가. 이제 공부해야 돼. 아, 그러니 내가 참 무덤으로 내려간 나를 건지신 예수님을 내가 버릴 수 없다 이 말입니다. 참 내 아버님 명령 거역한 적이 없는 사람인데 이제 교회 그만 가라는 거예요. 예수 그만 믿고 이제 공부해야 한다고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 뭐를 배웠냐면 하나님을 먼저 사람보다 하나님을 주 안에서 순종할 것을 배웠어요. 그래서 아버지, 제가 다른 건 다 순종해도 나를 이렇게 죽음에서 건지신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버릴 수 있습니까? 이것만 꼭 용납해 주시라고. 그때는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때는 막 난리가 나가지고 세상에 이럴 수가 있냐. 아, 그래가지고 집에서 얼마나 핍박을 받는지. 어릴 때부터 우리 칠남매가 다 그렇게 참 자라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순종하는 순종파에서 제일 꾸중을 덜 듣고 자라는데 저 어머님이 지금도 그, 그런 말씀 하세요. 넌 어릴 때부터 댄님 한 짝 찾아준 적이 없어. 아이들이 학교 갈 때 어머니 뭐 주셔 뭐 주셔 막 난리시죠. 어디 갔냐고 찾아. 난 평생 우리 어머님이 뭘 찾아준 적이 없어요. 옷, 뭐 저고리, 조끼, 댄민 착착 양말까지 개가지고 딱 묶어서 머리만 딱 놓고 일어나면 탁 돼가고 내 것에서 뭘 찾아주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너는 말 씹을 것이 없었어. 지금 어머님들 그러신 말씀하는데 순종은 좀 말 씹지 않죠. 그렇게 곱게 자라니까 그렇게 곱게 자라니까 집 밖에 나가면 죽는 줄 안다 이 말입니다. 집 떠나면 죽는 줄 알아요. 그렇게 곱게 자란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얼마나 날쳐가지고 네 번이나 가출을 당했어요. 네 번. 객지로, 타향 객지로. 문, 대문 밖에 나가면 굶어 죽을 줄 잘 아는 사람이 순전히 예수님 완전 믿음으로 그냥 예수님 손잡고 나가, 내쫓은 거예요. 내쫓긴 거예요. 그냥 내쫓, 내쫓겨가지고 <clears throat> 그, 그, 그럴 수밖에 없어요. 또 우리 아버님은. 아, 어릴 때부터 그렇게 순종 잘하던 아들이, 아, 예수, 서양, 서양신 말이에요. 서양신하고 하지 않습니까? 서양신을 믿더니 그만 완전 불효자식 된 거예요. 예. 교회 나가지 말라면 나가고, 성경 보지 말라면 찢어 태워버리면 또 성경 갖다 보고, 이걸 완전히 정면 도전하는 겁니다. 그러니 아버님이 너무 놀랄 수밖에 없어요. 당황한 거예요. 그래서 더 혹독한 거예요. 어떤 때는 밤에 자는 자고 누워있으면 아버님 마실 갔다가 오셔가지고 아 자는 놈을 그냥 확 일으키는 거예요. 그래 그 잠 안 들었으면 그렇지 잠 들었으면 혼이 나가버리는 거예요. 너 나가라고 말해. 너 뭐 때문에 네가 우리 집 와서 자냐고 말해. 아 그러면 그냥 밤중에 쫓겨나는 겁니다. 어떤 데는 이불 짊어지고 쫓겨날 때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 그 대성교회가 청년 한 오십 명 된 청년교회라 했어요. 그 형들이 멀리서 내가 이불 지고 쫓겨난 걸 봤던가 봐요. 큰 청년들이 이거 큰일 났다고 우리 박 형제가 응? 이불 지고 쫓겨났다고 막 자기들끼리 합심기도 눈물 흘리고 그렇게 했다 그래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래. 그 네 번이나 집에서 군대 제대 후까지 네 번이나 쫓겨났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네 번째 군대 제대 후 네 번째 쫓겨났을 때 우리 집 사람을 선물로 받았어요. 쫓겨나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게 어떤 때는 그 부잣집 아들이 자 봄에 쫓겨나서 이제 늦은 봄에 쫓겨나서 여름이 이제 돌아올 때인데 참 이 어릴 때부터 비유가 없어서 누구 어디 가서 굶어 죽으면 죽었지 남이 밥 한 그릇 얻어먹는 그런 의타심이 없거든요. 원래 어, 아버님한테 어머님한테 우리 부모님은 절대로 어떻게 집안짜리나 누구 집에 와서 뭘 꾸어오고 뭐 이런 의, 의지하고 도움받는 건 없어요. 아주 강인하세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서 비유가 나도 그렇게 비유가 없어가지고 절대로 뭐 하는 사람인데 집에서 곱게만 자라났기 때문에 또 아프다 해서 일도 안 농가에서 자라면서 일도 안 구저는 자라났어요. 그런 사람이 갑자기 나 쫓겼으니 어떻게 해요? 참, 형제들 집에 가서 참 밥 한 그릇 얻어먹는다는 이건 까시는 것 같아가지고 용납이 안 되고 그래서 있는데 어떤 형제가 그래요. 이제 여름철에는 냉차 장사 오 원짜리 십 원짜리 옛날에 그때는 그것도 지금 몇백 원짜리 되는 거죠. 오 원짜리 십 원짜리 냉차 장사하면 여름 한 철 벌면 일 년 먹고 살 수 있어 버는 사람도 있다고 말이에요. 한번 예, 박 선생 한번 해보라고 말이에요. 그래서 한번 그럼 형제에 의지하지 않고 내가 자리 벌 수 있는 길 한번 해보겠다고 그걸 우리 형님한테 가서 돈을 빌려가지고 그걸 샀어요. 그걸 사가지고 샀는데 이 부자집 아들이 얼마나 창피스러운지 이거 지방에서 죽어도 못할 짓이요. 누가 나만 쳐다보는 것 같아요. 그걸 사놓고서 저기 가서 형제 가게 가서 이제 노는 거예요, 이제. 그럼 누가 사 먹으라서 여기 주인이 어디 갔어? 이러면 아 저기 있잖냐고 형제가 밀어붙이고 그냥 그때 뛰어가서 한 잔 팔고 얼른 도망오고 말이에요. 근데 나중에는 참 그거 하는데도 아버지께서 얼마나 축복하신지 그 자세히 얘기하면 참 재밌습니다. 걔 거기서 냉차 장사를 해가지고 그 냉차 구무라 산 거, 산 거 다 갖다 빚 갚고 그 구마 받고 나머지 돈은 교회 종각 짓는 데 탁 틀어서 바쳐버렸어요. 그리고 냉차만 끌고 촥 이제 타향객들이 이제 떠나가는 것입니다. 이제 다시는 부모님 형제도 없는 하늘 하나 나 하나 예수님 하나 나 하나로 난 살리라. 그래서 그래서 지도를 놓고 뭐 갈 곳이 있어야지. 지도를 딱 그러니까 갈 곳이 없어요. 서울 가도 아는 사람 많을 것 같고 부산 가도 아는 사람 많을 것 같고 말만 든 전라도 땅 일 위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. 거길 가서 여기 가서 만약 살 수 없으면 또 우리 아버지께서 인도하는 대로 또 딴 데로 가리라. 일단 여기로 가자. 일단 고향을 떠나고 싶어서 말이에요. 거기 갔어요. 자, 여름내 냉차 장사 구루마 끄는 거 다 파는 거 교회 짓는 다 다 탁 바치고 이제 빈탈단에 겨우 차배가지고 가는 거예요. 갔는데 어떤 목사님이 아주 서글서글 잘 대해줘요. 그래서 그래서 아 여기 오야 갔다 와서 집이 고향에 가서 다시 냉차 구루마를 이제 그걸 붙여버리고 이제 아주 오는 거예요. 아주 오는데 그동안에 목사도 인사이동이 있은 거예요. 다른 목사님 왔는데 내가 가니까 밥 먹었냐 물어보지 않고 마을에 올란지라 소리도 안 해요. 그래서 내가 언제는 목사님들 보고 예수 믿었나? 난 우리 예수님 보고 믿었지. 나를 건지신 예수님 보고 믿었지. 그래서 절대 난, 난 그 목사 사태 가서 먹고 자고 하는 사람들 보면 참 전 질색했어요. 세상에 목사님들 월급 얼마 되지 않는데 저럴 수가 있냐고 해가지고 저는 아주 남에게 의지하는 사람들은 아주 질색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<clears throat> 무허가 그 싸구려 하숙집에서 자면서 나는 자립으로 살라고 했었어요. 그랬었는데 아, 그 바꿔 말했습니다. 먼저 그렇게 싸늘히 마루에 앉으라고 말도 않던 그 목사님이 갈려가고 다른 목사가 왔어요. 그래가지고 사택 그거 저 창고방 하나 주어서 절대로 내가 여기 있는 이상 절대로 뭐가 하숙집에 갈 수 없다고 막 그냥 강권해가지고 거기서 살면서 예, 생활을 땅콩 장사를 또 겨울 했어요. 그것도 여러 가지 기적이 많았습니다. 또 여름철에는 그 여름철에 저는 그 또 그런 다른 교회에서요. 그 목사님 사택에 누를 끼치지 않으려고 교회당에서 잤어요. 여름철에. 교회당 기도실에서 자는데 옛날에는 그 여기 구멍 빵 뚫어진 거. 이 집에 공기통 있죠. 그 천장에서 얼마나 내려서 모기가 들이뛰는지 아침에 자고 나면 얼굴이 이렇게 보여. 밤에 잠도 못 자고 뒤척 뛰어나. 그래도 목사님 사택 들어가질 않았어요. 내가 밥 사 먹고 나 혼자 살았어요. 그 별짓 다 했죠. 옷장사도 해봤고 냉치장사 해봤고 땅콩장사 해봤고 참 그 부잣집 귀염둥이 아들이 정말 남의 고아원도 가 있었고 다 해봤어요. 그래도 우리 아버님 원망하고 내 가슴에 그 원한이 없었어요. 불쌍함 해가지고 어떤 때는 유서를 써놓고 아버지 이, 이 편지 받고 개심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기 바라고 유서 써놓고 참 죽으려고 한 적도 죽기를 기도한 적도 있었는데, 그래서 무슨 일을 해서라도 아버님 생신 때나 혹시 명절 때는 꼬박꼬박 돈을 붙이면서 아버지 제가 이렇게 잘 있습니다. 잡수고 싶은 거 있으면 잡수시라고. 그래서 편지를 보내면 아버님 이 편지를 딱 써 편지를 보고서 돈이 나오면 누가 응? 객간 놈한테 돈 붙이라 했냐고 돈을 빵바닥, 방바닥에 집어 던진대요. 그 소리가 들려와요. 그런데 집어 던졌을 때는 아버지의 중심을 내가 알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귀염둥이를 키운 나중에요 아버님이 막 우세요. 우리 아버님 일생 동안 눈물을 난 본 적이 없었어요. 얼마나 완고신지 자기 아들이 죽어서 자기 손으로 끌어다가 묻고 왔어도 밥을 한 그릇씩 잡수신 분이었어요. 예. 속이 상해 잡수는지 몰라도 자간 그리 잡수고 눈물이 없는 분이에요. 예. 그런데 이 아들 보고 크게 통곡하신 걸 내가 참 들었어요. 시험 시험에 그 시험처럼 통과하기 힘든 건 없었어요. 차라리 나를 종아리를 들이치는 게 낫지. 아버님이 눈물이 없던 아버님 막 울 때에 난 아버지 제가 예수 안 믿을게요. 싹싹 빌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난 거예요. 막 그것이 제일 어려웠어요.
아들 넷 가운데 난 너를 제일 기다릴 거런데 네가 이럴 수가 있냐고 막 우세요. 큰 소리로. 아휴, 그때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안 깼어요. 그래서 그렇게 쌀쌀 빌고 싶었지만 하, 내가 우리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버렸습니까? 거기서 아주 갱신이 이겼어요. 참 그것이 최후의 시험이었어요. 그게 마지막 시험이었어요. 그 아버님이 방바닥에 돈을 집어던지더라도 아버님 심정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가 미워서 내쫓아서 그 동시다리에 눈보라가 막 써있는 데서 틀림없이 명절 때면 돈이 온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어디 가서 굶어 죽고 나오고 기다리는데 자식이 살아서 돈이 온 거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기쁘겠어요. 그러나 식구들도, 식구들도 있고 하니까 괜히 그냥 던져보신 것이지 진정한 마음이 아니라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아버지들 사랑하는 마음 변함이 없다 이 말입니다.